대림 제1주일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. 하느님 나라는 이미 우리 안에서 시작되었고 재림으로 완성될 그날을 우리는 지금 살아가는 중입니다. 그런데 많은 이들이 노아 시대 사람들처럼 그 시작을 보지 못합니다. 일상의 분주함에 가려 주님이 가까이 오셔도 알아보지 못합니다. 그래서 예수님은 말씀하십니다. 깨어 있어라. 깨어 있음은 두려움이 아니라 지금 이 순간을 하느님 안에서 살겠다는 마음입니다. 오늘 이미 시작된 그 나라를 기억하며 하루를 조용히 열어야 하겠습니다.